자, 와씨님이 추천해준 스톰 블레이드 한번 해봅시다. 비스고에서 만든. 뭐가 제일 좋아요? 일 피가 제일 좋아요? 오케이, 일 피. 이그제 럭키 럭키 비키. 자, 파워랑 피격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네. 파워, 파워업. 오, 아주 신기방기합니다. 파워업. 파워업. 이 위에 안 부셔지나? 애들, 애들이 내구도가 좀 단단하긴 하네. 애들 내구도가 은근히 단단합니다. 매섭다. 쓰리디로 돼있네 배경이. 이거 그 옛날 게임 치고는 그래도 최, 그 고급 그래픽을 사용했네요. 샷 맥스업, 자, 워밍, 슈당보당. 감사합니다. 보슈당, 보당, 슈당, 슈당, 보당. 뭐, 보스 어디 갔어? 근데 고전 게임이다 슈팅 게임은 이제 여러분이랑 비슷하지만 항상 이 레이저다 저거. 그쵸, 레이저. 또 어떻게 잡아야 돼 이거? 왜 쏘다가 말지? 아, 부신 거. 아, 이 배 자체가 보스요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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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맘 같아서는 위에 타고 싶은데 애들 적 패턴을 몰라가지고 그냥 <laughs> 밑에서 열심히 때립시다. 뭐 얘 보스겠지? 야, 저 왼쪽, 아, 저 잔, 어? 아, bomber를 써버렸네 여러분. 아, 이런 풋사과 실수를 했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스테이지 투. 피 이도 먹고. 이거 저는 이 게임을 처음 봤어요 오늘. 어, 처음 보고 오늘 처음 해보는데 이게 오락실에 있었나? 오락실에서 못 본 것 같아요. 요 시대는 천구백사십오 전이겠구나, 구십 년대면.
약간 느낌이 에, 에어로 파이터즈? 어, 에어로 파이터즈 느낌? 어, 그래요. 괜찮아요. 게임 괜찮아요. 오, 뭐야, 뭐 어떻게 해야 돼? 날개 먼저. 여러분 국룰이 있어요. 이런 게임은 여러분 옵션부터 부시는 거예요. 옵션부터. 제일 약한 데를 부시고 미사일을 덜 나오게 한 다음에 일 스테이지 보스보다 더 쉬운데? 그 다음에 이제 중앙을 공략하는 거죠. 아니, 슈팅 전문은 아니고, 아, 저 잠깐만요. 뭔가 좀 이상한데? 그래픽 좀 이상하죠? 어? 아, 그래픽 깨져버린다. 저 그래픽 오른, 왼쪽이 깨져버린다 이거. 아하, 저기 너무 거슬리는데? 아, 이게 너무 안타깝다. 왼쪽이 깨져버린다. 그래도 뭐 게임 자체는 훌륭합니다. 어, 방금 레이저, 레이저 조심. 아, 몰라. 레이저 맞을 뻔해서 폭탄 쓴 거예요. 저 눈 아파. 어, 저 뭐야? 저 피해야 돼? 뭐 저거 뭐야? 방금 뭡니까 저거? 어? 이 비행기 세 개 보니까 나 옛날에 이거 봤던 것 같아요. 이 보스를 보니까 옛날에 이 게임을 봤던 것 같아. 어디 갔어? 깼나? 어. 어, 뭐야 이거? 어떻게 해야 돼? 어, 위험해. 아니, 그래픽이 깨져가지고 이거 옛날에 이 얘를 봤던 것 같아. 이, 이 보스가, 이 보스를 좀 봤던 것 같아요. 뭐야, 어떻게 해야 돼? 에이, 폭탄 쏴. 아이, 사납게도 쏜다 너. 저 이거 진짜 어렸을 때 본 것 같아요. 어. 왜냐면 구십 년대면은 제가 유치원생 때? 어. 사는 게 무조건 중요하죠. 어, 죽으면 말짱 도루묵이라 폭탄이 열 개 있든 백 개 있든 한 번 죽으면 끝나서. 요새 근데 가정용 게임을 많이 안 해네요. 어, 뭐야 이거 밑에, 밑에서 뭐, 뭐 나오네?
오케이. 아하, 폭탄, 아, 파워 주려고. 저 방금 욕할 뻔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죠? 밑에서 나오는 걸 제일 싫어해요. 그래가지고 살짝 욕을 할 뻔했어요. 비행기가 어디 감히 밑에서 나와. 또 이런. 잠깐만요. 이거 굉장히 지금 실수하네, 이 친구. 어? 이번엔 쌍으로 밑에서 나오네요. 건방지기 그지 없는데? 제가 빨리 잡도록 할게요. 아니 어떻게 쌍으로 이런 세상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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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뭐야 이거. 후? 야야야. 얘를 따라가면 안 되고 좀 비켰어요. 항공모함을 혼자서 다 뽀개네요. 어이구, 얘 보스인가? 뭡니까 이거? 주, 주인공은 약간 똥 싸려고 하는 표정이네. 함정토님 혹시 아, 숫자 드립은 안 되네. 삼을 예를 들어서 사로 바꾸다던가 그런 드립은 안 되겠네. 어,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. 나 이게 뭔가 했네. 보너스였네. 어우, 뭐지? 어, 이게 뭐야? 검은색 비행기 나왔어요? 폭탄인가? 오, 레이저를 쏩니다. 레이저를 쏘고, 오, 괜찮았어, 괜찮아. 너 폭탄 하나 먹어라. 아하, 폭 보너스를 하나 주고 한 마리를 또 다시 가져가 버렸네. 아, 얄미운 녀석. 괜찮아요. 다시 또 파워를 먹어보고. 보너스 또 줄라나? 야, 사나이의 게임이란 보너스를 또 하나 주겠죠? 아, 이게 너무 거슬린데, 이, 이. 어? 이 레이저는 안 쏘겠죠? 가운데서? 가운데서 레이저는 안 쏘겠지? 저 뭐야, 아직 일, 변신? 괘씸하게, 어, 뭐 이거, 아, 아, 뭐 이거, 뭐, 뭐 어떻게, 어, 어디를 잡아야 돼? 어어어어어, 어, 어, 무슨 호빵 마냥 미사일 쏘네요? 어떻게 잡아야 돼? 못 잡겠지? 때려봐, 때려봐. 때려봐, 때려봐.
아우, 어려워. 어? 슬슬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죽네요? 이 터질 것 같은데 여러분? 야, 올컨이 터쳤네. 아, 이제 보너스 없어요? 자, 만약에 위에 여자가 주인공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. 아하, 폴라포. 저 그 와 좋아하는데 와하고 폴라포. 그 다음에 비비빅. 올드맨이라 비비빅을 좋아해. 비비빅. 오? 아, 레이저가 제일 싫어 이거. 아, 방금 폭탄 쐈는데 위험하다. 비비빅. 비비빅. 아, 이 그래픽만 안 깨졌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. 이 구별이 좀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아이고, 폭탄 쐈는데 이거. 아니, 심심해가지고 <laughs> 여러분, 심심해가지고 그냥 그 뭐야 제일 왼쪽으로 한번 가봤거든요. 이거 그래픽 깨진 거 구경하러. 죽어버렸네. <laughs> 아니, 그래픽이 왜 깨졌을까? 이렇게 가다 이거 다시 오른쪽에 죽어버렸어. 오히려 좋아. 자, 파워. 파워 또 먹어야죠. 한 마리로 잘 뻐겨 봅시다. <laughs> 안 죽어도 되는 걸 괜히 죽었네. 어, 얘가 보스인가? 보스인가요, 얘? 보스인가? 설마, 얘 보스가 이렇게 쉬울 리가 없지. 중간 보스 또? 설마 너 중간 보스니? 왕 보스니? 아유, 도망갑니다. 이 비열한 친구 맞서 싸울 생각을 해야지. 어? 다시 나왔어요. 다시 나와서 레이저를 쏘는데, 아우, 이게 안 보인다 여러분. 그쵸? 어쩌다 근데 내가 슈팅 게임 전문가가 됐을까? 슈팅 전문 방송 아니고 원래 이제 고전 게임 그 중에서도 이제 가정용 게임을 메인으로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슈팅만 하게 됐네. 요 근래는 계속 슈팅만 하게 됐어요. 어, 어, 이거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이 옵션부터 보시죠. 옵-, 옵션부터 보시고.
어우. 이 보스인가? 아유. 어, 저 옵션이 하나 살아있었다고? 다 터친 거 아니었나? bomba 이라 이거나 먹어. 폭탄이 데미지가 약하구나. 너 안전지대 여러분. 얌생이 자리 찾았네. 얌생이 자리. 방금 봤어요? 얌생이 자리? 기다려봐요. 이제 뭐, 어, 잠깐만요. 어, 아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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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어, 어, 잠깐만, 어, 레이저만 나오지 마. 레이저, 어, 레이저 없으면 할만하다. 어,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, 어, 어. 지금 제 왼쪽에를 좀 부시고 싶은데 패턴을 몰라가지고. 아, 이거 너무, 너무 서둘렀네. 너무 급했어. 이거 근데 어우, 죽겠다. 여러분, 나 죽겠어. 좀 기다려봐. 아, 팔에 힘이 그, 너무 들어간데? 아, 얘 슬슬 죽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안 죽네. 왜 맷집이 왜 이렇게 싸가지 없이 단단하지? 아, 눈 아파, 눈 아파. 눈을 못 감으니까 눈이 더럽게 아파요 지금. 좀 기다려봐요. 어, 노래졌는데 얘가? 아, 죽어버렸다. 오케이, 깼다. 뭐 다 깼어요 이거? 이 주차는 없어요 이거? 오, 깼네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 첫 플레이 원코인 성공했습니다. 어. 아니 아까 그래픽 깨지길래 잠깐 봤는데 어, 이 주차가 있네 여러분. 이 주차가 있는 게임이네. 그래요. 그래요. 근데 일 로프만 할게요. 어, 일 로프만 하고.
이런 게임은 이 주차도 근데 별 차이가 없을 거야. 게임이 약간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막 어렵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. 무한이에요, 무한? 오. 난이도가 좀 어려워지긴 했는데 이 탄속이 빨라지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도 그냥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. 폭탄 씁시다. 쓰리, 투. 아, 이 주차가 끝, 끝이에요? 어, 이 주차가 끝이구나. 아까 근데 손에 쥐 나가지고 힘들어가지고, 아, 그니까 레이저 발칸포, 어, 골로 갈 뻔했죠? 역해도, 역해는 다음에 하고 지금은 이거 하고 다른 게임 해야지. 가정용 게임 몇 해, 여러분 제가 많이 못했죠. 그래서 메가드라이브 게임이나 뭐 하나, 뭐 하나 선택해가지고 뭐 하나 할까 지금 생각 중에. 요거 끝나고. 어. 요즘 마, 도돈파치 만약에 다시 한다고 하면은 조금 욕심이 생기는 게, 아, 그, 그걸로 해야 되나? 그, 그, B타입 샷 알아요? B타입 샷? B타입 샷은 진짜 답 없던데. B타입 샷 해봐요. 그 진짜 답 없어요. 그냥 레이저나 할까? 빨간색 레이저가 제일 나, 나을 것 같아. 근데 오랜만에 다 까먹어가지고 이것도. 어? 어, 이게 왜 안 죽지? 맷집이 좀 단단해져. 어이, 레이저, 레이저. 저 레이저가 제일 싫어. 저도 제가 한 번에 깰 줄은 몰랐어요. 운이 좋은 거죠 뭐. 아, 플러스! 그래요. 맞아요. 케이티와님 플러스 해보세요. 플러스.
아, 아직 도돈파치 대왕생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큰일 났네. 우선 플스 투 세팅하고 플스 투 하고 플스 포 할 때 그때 대왕생 하려고. 그때 대왕생. 플스 포 게임 할 때 대왕생으로 넘어가고. 그래가지고 지금 살살 하고 있어, 살살. 응? 아, 이거 위험하네. 오, 깼다. <clears throat> 어, 오락실 가서 한번 해봐요. 주말마다 가가지고. 어, 어, 아카는 그 말 하면 될걸요? 아카 가서 이제 영상 찍는 그런 걸로 이제 세팅해서 연습해보고, 집에서 이제 감 익히고 오락실에서 실, 실기로 어, 일구사오 같은 거 하시고, 도돈파치도 조금 연습해서 이제 실기로 영상 녹화가 되니까 그게 괜찮죠. 어, 이게 저 왼쪽이 여러분 그래픽이 깨져가지고 잘 안 보여요. 왼쪽이. 왼쪽이 이게 잘 안 보여요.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저런 그래픽은 처음 봐가지고. 오, 레이저 쏴. 아우, 죽을 뻔했네. 아, 역시 내가 레이저에서 죽을 것 같더라. 오케이, 스톰 블레이드 여러분 해봤고, 어, 일 주차 클리어로, 어, 아, 만족합니다. 아, 데킹님 어서요. 이니셜 택이고, 자, B, D를 넣어줘야겠죠? D, 보당님. 뭐, 아, 보당님인데 점 하나 넣어줄까요? 어, 점 하나 넣어주고. 오케이, 엔드, 보당. 좋습니다. 어, 첫 플레이인데 운 좋게 일주를 깼어요. 이 말은 뭐냐? 요것도 여러분 유튜브 감입니다. 어, 좋아요.